꼬마, 꿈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복된 주일에 예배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향한 믿음이 더욱더 쑥쑥 자라길 다시 한 번 더 축복합니다. 친구들, 여러분의 주위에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학교에서 만나는 학교 친구가 있고, 학원에서 만나는 학원 친구가 있고, 그리고 매 주일마다 함께 예배드리는 교회 친구도 있어요. 이런 친구들 중에는 나하고 정말 친한 친구도 있고, 아직은 좀 어색하지만 친해지고 싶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우리 꿈샘 친구들은 나와 함께하는 친구들에게 어떤 친구가 되고 싶어요? 착한 친구? 좋은 친구? 인기 많은 친구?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꿈샘 친구들이 어떤 친구가 되길 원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친구입니다. 믿음의 친구가 뭘까요? 믿음이란 이름을 가진 친구의 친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니면 믿음, 신뢰감을 주는 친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어떤 뜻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중풍병자와 네 친구가 나와요. 중풍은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병이에요. 혼자 걸어 다닐 수도 없고 옷을 갈아입을 수도 없게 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갑자기, 내가 갑자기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된다면 너무도 절망적이겠죠. 그런데 이 중풍병자는 이렇게 자신이 스스로 할 수 없는 병에 걸려서 하루하루 희망이 없이 원망만 가득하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돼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셔, 고쳐주시고 아픈 사람을 낫게 해주셨다는 소식. 이 소식을 들은 중풍병자의 마음에는 나도 다시 걷고 싶다는 소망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로부터 얼마 지난 후 소문으로만 듣던 예수님이 자신이 살고 있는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방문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정말 기쁜 소식이었죠. 하지만 중풍병자는 혼자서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가 없었어요. 혼자 힘으로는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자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중풍병자에게는 네 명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어떤 친구들이었냐면 믿음의 친구들이었죠. 이 친구들의 도움 덕분에 중풍병자는 예수님이 계신 곳에 찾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었기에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될 뻔했는데 친구들이 지붕을 뜯어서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침대를 달아서 내려주어서 결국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죠. 예수님을 만난 중풍병자는 어떻게 됐나요? 오늘 본문의 뒷부분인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어떻게 됐죠? 일어나 걷게 됐어요. 그가 정말 정말 간절히 소망했던, 바래왔던 두 다리로 스스로 걸을 수 있게 된 거죠. 꿈샘 친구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중풍병자의 네 친구들처럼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야 함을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 중풍병자와 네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것이었지만 네 친구들은 이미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이 살고 있던 가버나움이란 동네에 두 번째로 방문하셨기 때문이었죠. 이건 제 주장이 아니라 오늘 본문 앞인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미 한번 가버나움에 방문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믿음의 친구, 믿음의 친구들은 어떤 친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첫 번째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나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신 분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중풍병자의 네 친구들은 예수님이 구원자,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믿음의 친구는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돈 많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지 않으셨어요. 정반대로 어렵고 힘들고 아픈 사람들, 사람들이 잘 들여다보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어요. 그리고 고쳐주셨고 그리고 일으켜주셨죠. 믿음의 내 친구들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중풍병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를 바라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함께 아파했고 기쁜 소식이 있으면 달려가 전해주었죠. 마지막으로 믿음의 친구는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믿음을 갖게 된 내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기쁜 마음으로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친구에게 전했어요. 그냥 예수님이 오셨대, 이 정도가 아니라 친구야, 예수님이 오셨어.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대. 우리 같이 예수님 만나러 가자. 너도 꼭 걸을 수 있어. 고침받을 수 있어. 하며 흥분하고 기쁜 마음으로 희망의 소식을 전했던 것이죠. 이러한 믿음을 가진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풍병자는 원망의 인생이 아니라 희망과 감사가 넘치는 인생, 고침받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사랑하는 꿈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도 믿음의 친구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아니, 믿음의 친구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믿음의 친구, 예수님의 마음으로 주위를 바라보는 믿음의 친구, 복음이라는 기쁜 소식, 희망을 전하는 믿음의 친구로 성장하길 원하고 계세요. 매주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말씀을 듣고 실천함으로 믿음의 친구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속에서 입술만이 아닌 행동으로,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꿈샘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중풍병자와 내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친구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꿈샘 친구들이 먼저 믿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희망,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는 귀한 꿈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동일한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에서 소외된 친구들을 바라보는 정말 귀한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